갤럭시S23 울트라에서 적용될 거라 예상되었던 새로운 초음파 지문인식 센서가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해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S23 울트라의 디스플레이 보호용 강화유리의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강화유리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하단부의 초음파 지문인식 센서를 위한 구멍입니다. 갤럭시S23 울트라의 강화유리에 뚫린 구멍의 크기가 갤럭시S22 울트라의 강화유리의 구멍 크기와 일치합니다. 즉, 지문인식이 가능한 영역의 크기가 커지지 않는다. 따라서 지문인식 센서의 큰 변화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지난 8월 갤럭시 S23에 퀄컴의 지문인식 센서 3D Sonic Max가 탑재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019년 당시 탑재되던 초음파 지문인식 센서에 비해 17배 더 커 지문인식이 가능한 영역이 넓고 두 지문을 동시에 인식이 가능하여 보안성까지 높인 센서로 지문인식을 통한 잠금 해제가 더 쉬워지기 때문에 갤럭시S23 울트라에 탑재되기를 기대했습니다. 갤럭시S23 울트라가 3D Sonic Max가 처음 탑재되는 제품이 될 것이다 라는 루머로 돌았으면 가능성을 낮게 봤을 텐데 올 초에 출시한 iQOO9 프로와 4월에 출시한 비보 X80 프로에 이미 3D Sonic Max가 탑재되었기 때문에 갤럭시S23 울트라에 탑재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었는데 아쉽게도 S23 울트라에선 만나볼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갤럭시S22 울트라에 탑재된 지문인식 센서는 2021년 1월 CES를 통해 발표된 퀄컴의 3D Sonic 센서 Gen2입니다. Gen2의 크기는 가로 세로 8mm, 8mm로 64mm 제곱인데 내년 1월에 퀄컴이 아예 동일한 크기의 3세대 지문인식 센서를 출시한다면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갤럭시S23 울트라의 3D Sonic 센서 Gen2가 그대로 재탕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3D Sonic Max의 센서 크기는 가로 세로 20mm, 30mm, 600제곱밀리미터로 이 정도 크기면 정말 지문인식을 위해서 손가락의 위치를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될 크기이기 때문에 사용하면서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갤럭시S23 울트라에선 아쉽게 됐네요. 처음 나온 루머부터 사실이 아닌 루머였을지 아니면 갤럭시 S23의 원가 절감을 노력하고 있다는 보도들처럼 수익성을 증대하기 위해 계획이 변경된 걸지 궁금하네요. iOS 16에서 발생하고 있던 주요 버그 중 하나가 iOS 16.2 최신 베타에서 수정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맥루머스의 보고에 따르면 iOS 16에서 나타나고 있던 끊김 및 애니메이션 버벅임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합니다. iOS 16 초기 빌드에서 앱 전환이나 홈버튼으로 나오는 애니메이션에서 끊기거나 프레임 저하가 일어나고 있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아이폰 13 프로 라인업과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이 다른 아이폰보다 영향이 심했습니다. 애니메이션이 버벅거리고 일부 사용 환경에서 120Hz 주사율을 사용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한 건데 지난달 출시된 iOS 16.1에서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었죠. 그런데 얼마 전 배포된 iOS 16.2 Developer Beta 3에서 끊김 및 애니메이션 버벅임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사용 후기가 수없이 게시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애니메이션은 아이폰이 가진 큰 존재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아이폰의 애니메이션이 부드럽지 않다는 것은 좀 과장해서 아이폰을 구매할 가치가 떨어진다는 의미도 됩니다. AOD의 커스텀과 애니메이션 버벅임 해결, 그리고 얼마 전 화제가 된 AOD 잔상 버그까지 iOS 16.2는 iOS 16.1보다 많은 개선 사항들이 존재합니다. iOS 16.2의 예상 배포일은 12월 중순으로 아직까지 한 달 정도의 기간이 남았습니다. 16.2에서 개선 사항들이 많다는 건 희망적이지만 이 역겨운 iOS 16과 한 달이나 함께 해야 한다는 것도 굉장히 스트레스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 S23와 iOS 16.2 베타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